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2월 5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오늘 6.11 떨어졌는데 지금 시장도 거의 3.86, 그리고 오늘 사이드카 안 터진 게 다행인데 지금 이렇게 떨어진 이유랑 그리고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 애들이 오늘 집어던진 물량 자체가, 그러니까 코스피에서만 집어던진 게 지금 6조 7천억 지금 이렇게 던지고 있거든요. 솔직히 이렇게 시스템 매도 그냥 때려버리면 사실 지금 이 코스피가 올라간 게 그냥 대형주들의 상승 때문이에요. 대형주들의 상승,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반도체, 뭐 조방원, 뭐 코스닥은 뭐 2차전지 바이오, 뭐 이런 식의 대형주들의 상승 때문에 올라간 건데, 대형주들이 상승할 때 이유가 뭐였어? 수급이 들어오니까 상승을 한 건데, 지금 이 수급이 그냥 이렇게 일방적으로 나가버리면 아무리 개인 투자자들이 예수금 가지고 방어를 한다라고 해도 일정 이상 방어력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한계가 명확합니다. 방어력 나오는 게. 그런데 오늘 하락 놓고 보면 사실상 어제 상승분 그대로 그냥 다시 반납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저께 요거 갭 떠서 올라갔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고점 이제 6.03 나왔잖아요. 지금 요거 그냥 반납해버린 건데, 이 반납하는데 거래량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오죠. 그리고 생각보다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진입한 물량 비례 얼마 나가지도 않았어. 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 자, 어때요? 지금 어저께 그리고 그저께 해가지고 이틀 오르는 이틀 동안 양봉 나왔잖아. 이 양봉 기간에 얘네가 비집고 들어온 물량 감안했을 때 얘네가 지금 이거밖에 안 팔았거든. 기관 포함해도요. 기관 포함해도 오늘 320만 주 나갔는데 이거 나갔다고 어저께 415만 주 때려박아서 들어 올렸던 거 다시 반납한 거야. 저거 팔았다고. 이게 무슨 뜻이냐. 개인 투자자들이 얘가 내려갔을 때 내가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생각을 아직은 두산 에너빌리티에도 크게 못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냐, 지금 위쪽에서 이렇게 좀 멈춰 있는 것도 있고, 멈춰있다가 이제 돌파해서 얘가 눌렸으면 여기라면 매수세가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박스 치면서 얘네들이 수익 실현이 가능해요. 많은 물량이. 근데 돌파가 나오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단기 투자자, 단기로 비집고 들어온 물량도 이쪽에 다 물려있는 상황에서 이거 한번 해소해놓고 그래도 여기서 한번 더 가나 해서 쥐고 있는 물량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음봉 때리면은 여기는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안 된다고. 개인 투자자들 방어력이. 그러니까 쟤네들이 뭐 작정을 하고 팔아먹는다라는 마인드 쓰기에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줄 수 있는 방어력이 강한 종목이 아니에요. 엄연히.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이 만드는 저항선도 방어력이 약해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쪽 라인에 있다는 개인 투자 물량들 여기까지만 오면 끝나요. 그냥 또 다 뭐 다시 96,000원, 뭐 97,000원 이쪽 라인까지 도달해버리잖아. 그러면 뭐 오늘 뭐 300만 주가 뭐 개인 투자한테 넘어갔니, 뭐 외국인 다 털고 도망갔네 얘기 계속 나올 거야 또. 그런데 막상 보면 어때?
막상 보면 여기 올라갈 때 보면 더 많이 사잖아요. 얘네들이 더 많이 사잖아. 순식간에 걷어지잖아, 이쪽에 있는 물량들. 지금 이쪽에서 지금 위쪽에서 지금 얘 버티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버티면 그 다음 장면이 뭐였어요? 내려올 거면 그냥 안 버텨. 위에서 안 버틴다고. 근데 강한 매수세까지 들어오면서 이쪽 양봉과 맞먹는 매수세까지 들어오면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위쪽에 머물고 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자꾸 뭐 추세 깨졌니, 아래로 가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하는데 뭐가 아래 있다라는 거야. 주봉하고 월봉 버튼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주봉 월봉 버튼이 없는 사람들이 안 보는 거야. 그냥 내일만 보고 들어왔는데 내가 물리니까 헛소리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그러니까 이런 양시장에서 뭐 거의 뭐 10조 원 가까이 그냥 매도가 나와버렸는데, 이거 가장 큰 이유, 자, 요런 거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뭐 ETF 매도 나온 거 뭐 이런 건 여러분들도 뭐 금융투자 쪽에서 매도 떨어졌으니까 예상하셨을 거고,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이걸로 보고 있어요. 지금 은선물 가격이 갑자기 급락해 버리니까 추가 증거가 마진콜 넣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시아 증시 빨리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갑자기 은선물이 급락해 버리니까 빨리 막아야 되니까 지금 문 열려있는 아시아 증시 거 그리고 비트코인 금 매도 쏟아뜨려 가지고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투매를 개인 투자자가 한 게 아니라 투매를 그냥 사실상 외국인 그냥 시스템 매도가 해버린 거야. 근데 여러분들, 자 그럼 이렇게 됐어. 그럼 얘네가 아시아 증시 팔아가지고 일단 이거 마진콜 메꿨어. 자 그러면 은선물 가격이 이제 지금 전체 시장에다가 영향을 주고 있는데, 그럼 내일 시장의 반등 가능성 지금 이걸 봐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미장 보면은 미 선물 어때요? 지금 보합권이에요. 정작 얘네들 선물은. 그러니까 글로벌 증시 악재 뭐 떠가지고 진짜 위험하다, 진짜 박살날 것 같다 해서 이게 막 내려 꼽는 현상이 일어난 게 아니라 아시아 증시 거 팔아서 일단 메꿔놓고 또 한국 증시가 또 많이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물량들이잖아. 그거 가지고 메꿔놓고 정작 지들 이쪽은 선물은 보합을 때려놓은 거야. 그럼 내일은 뭐겠어요? 미장이 오늘 밤에 나쁘지 않아 버리면 이거 음봉이 뭐야? 그냥 억지로 때려 만든 음봉이잖아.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 악재가 떠서, 그리고 모든 종목이 폭등하고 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만 혼자 갑자기 떠서 밑으로 빠진 구조가 아니에요. 그냥 사실상 그냥 시총 상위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외국인 투매가 터진 거야. 이것도 복구 나오면 또 어떻게 돼요? 또 어차피 다 조용해져요. 지금 시끄러운 것들. 또 이거 몇 프로만 내려와도 말이 많아. 항상.
그리고 절대 진짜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넥스트레이드. 아니 아침에 순간적으로 9만원까지 내려가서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많은 건 아니에요. 거래가 많은 건 아니고 내려오는 길목이랑 이쪽에서 거래가 나오긴 했는데 넥스트레이드가 과민 반응이 심해요. 두산 에너빌리티 진짜 과민 반응이 심해. 그럼 과민 반응이 심한 종목인데 지금 넥스트레이드 나와서 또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뭐 많이는 아니야. 뭐 몇백 원 올라갔어. 몇백 원, 1% 정도. 근데 지금 여기서 또 이거 들어가야 되나? 지금이라도? 저점 놓쳤잖아 이미. 그렇게 따지면 이거 지금 왜 들어가겠어? 이거 내일 오르면 팔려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진입로 만드는 거 아니야. 근데 정작 15분 거래량 지금 뒤에 거 거래량 보고 여러분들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호가창 한번 보세요. 호가창 박살나 했잖아. 여러분들 불과 어제 호가창에 한 칸에 막 20만 주 걸려 있다고 막 통곡의 벽이니 뭐니 떠들고 있었잖아. 호가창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럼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보고 또 매도벽이라 그래. 이게 어떻게 매도벽이야? 어제 호가 한 칸도 안 되는 물량이야 이거. 그럼 비어있다고 한 번 쓸어간 상태에서 일부 물량 출하한 거 가지고 여기다가 매도벽 쌓을 수 있다라고 판단하면 안 돼요. 엄연히 말하면 얘네들 프로그램 애들 매도 때리다가도 어떻게 돼? 얘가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되는 자리 근처 오면은 매도량이 늘다가도 줄어요. 왜냐? 개인 매수가 안 받쳐주니까 팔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죽자 살자 사줘야 얘네도 팔 수 있었어. 그러면 좀 투매를 더 했을 수 있겠지. 근데 어떻게 돼? 죽자 살자 매수 대기가 안 붙어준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안 들어가겠다. 왜 어제 오른 만큼 빠졌는데도 매수세가 어제 절반밖에 안 나온 거야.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만 이 꼴이 났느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두산 에너빌리티만 이 꼴 났으면 두산 에너빌리티 문제 있는 거 맞아. 근데 하이닉스 볼까요? 여러분들? 자, 하이닉스 어떻게 됐어요? 이거 여러분들 금액으로 보실래요? 조 단위로 나갔어요. 그리고 심지어 하이닉스는 뭐 요 근래 요 몇 거래 사이 얘네들 들어오질 않아서 계속 나가는 분위기야. 반도체에서. 삼성전자는요. 2조 5천억 나갔어요. 그러니까 수급이 이탈돼서 주가가 박살날 거다. 그 말을 할 거면 지금 원전에다 해야 돼. 반도체에다 해야 돼. 반도체가 박살나면 증시는 멀쩡하겠어요? 어차피 반도체는 어느 정도 바닥권 나오면 거기서부터 박스 칠 수밖에 없는 구조야. 안 그러면 다시 코스피 4천대로 떨어져 버리니까. 그 와중에 반도체에서 빠져나온 자금들이 넘어갈 곳을 선택했을 때 어디로 넘어가는 거야? 저 큰 자금이 빠져나왔는데 뭐 마진콜 해결했다 치고 그럼 요 몇 거래 계속 매도했던 것들은 제가 왜 조방원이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럼 조방원 말고 어디로 들어가서 어떻게 때울 건데? 로봇 one tool로?
요 근래 그나마라도 분위기 좋았다라고 할 만한 게 로봇이에요. 바이오 one tool로? 2차전지 one tool로? 안 된다니까? 어느 한쪽에 쏠림 현상이 터지는 게 아니라 그냥 얘네들끼리 자금이 안에서 회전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뭐 조방원에 자금이 올 거다. 그럼 조방원에 자금 오니까 뭐 바이오, 반도체, 뭐 바이오, 뭐 로봇 이런 거 박살 나겠네? 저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렇게까지 얘기 안 하잖아. 그냥 회전장 들어온다고. 여러분들 뭐 지금 위험하게 떨어진 모습이 하나도 없어요. 위험하게 떨어진 게 여러분들 사실상 주 초반이 더 힘들었어. 그렇게 따지면 월요일이 제일 힘들었어. 근데 이거 이거래일 나와가지고 요 라인까지 물량 걷어먹은 거 600만 주로 걷어먹었는데 지금 여기서 300만 주 팔았다고 난리가 난 거야. 그리고 얘네가 이거를 수익 실현 물량으로 나갈 수 있었느냐까지 판단해 보세요. 얘네가 이거 수익 실현을 칠 수 있겠어요? 지금 여기서 팔아가지고 어제 들어왔는데 쟤네가 뭐 틱틱이 한다. 이제 갖다 붙이려면은 다 갖다 붙일 수 있어. 주식은. 또 그러겠죠. 맨날 수급 가지고만 얘기한다. 그럼 뭐 때문인데? 뭐라고 이유를 갖다 댈까요? 지금 모멘텀 끝나서 실적 안 좋아서? 오히려 이유를 갖다 붙이는 쪽이 어느 쪽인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저는 이유를 만들어서 가져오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연구해서 제가 내린 결론과 판단으로 안내를 드리는 사람이에요. 전략방 내용은 그대로 해드리는 거야 지금. 제가 이거 방 내용 지금 브리핑한 것들 어느 정도 공개해드리는 이유가 뭐겠어. 애초에 이런 거 먼저 안내 드렸었잖아. 전략방에서는. 왜? 이거 나오면 단기야. <clears throat> 쟤네들이 마진콜 메꾸려고 저렇게 해놓으면 단기 분위기 나온다고. 여기서 이제 얘 또 중장기로 빠질 거다 얘기 무조건 나오거든요. 오늘 밤새 나올 거야. 근데 얘네들이 미장 분위기가 그렇지가 않은데 지금. 오늘 빠져나간 자금들 중에 일부만 다시 돌아온다라고 해도 하락 바로 멈춰버려요. 아시아 장에서 또 빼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 구조가 아니라고. 그냥 은, 선물 폭락하는데 마침 문 열려있던 장이 아시아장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국장처럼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데서 샀던 물량들, 뭐 일부 수익 실현 물량을 그냥 투매성으로 집어 던질 수 있었던 것도 사실상 국장이 요 근래 많이 올라왔기 때문이야. 위쪽에서 사실상 지금 여기서 산 사람들이 제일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시끄러워. 딴 데는 안 시끄러워요. 다른 자리들은. 이제 이런 데서 팔아갖고 이제 여기서 들어왔으니까 시끄러운 거야. 휘둘리지 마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단발성으로 시장 흔드는 거 여러분들 뭐 1년에 몇 번 나옵니까 이거? 한두 번밖에 안 나와요?
수십 번 나와요. 1년이. 아니 불과 우리 이틀 전에도 경험했던 거야. 사이드카까지 봤어요? 그러더니 다음날 상승 사이드카요. 그러더니 이거 힘없다라고 난리 났었죠. 이거밖에 못 오른 거, 아 이거 힘 하나도 없는 거고 이거 저항선 부딪혀서 부러질 거라며. 갭 떠갖고 가버리는데 그냥 미국발 뉴스 가지고. 그러면 이제 또 나와. 미국발 뉴스가 있는데도 빠진다. 얘네들이 갖다 수급, 미국발 뉴스를 보고 수급이 들어와서 올려놓은 건데 수급이 그냥 갖다 투매 던져갖고 음봉 떴어. 그러면 이제 갑자기 뉴스가 없어진 종목이 돼. 냉정하게 얘기할까요? 근데 계속 그렇게 떠들 거면서 왜 안 팔고 있을까? 아니 그렇게 박살날 것 같았으면 팔면 되잖아. 왜 안 팔고 있겠어요? 차마 못 파는 거야. 손실나서. 여기 있는 거야. 여기서 들어간 사람들 말을 믿을래요? 여기서부터 영상 찍고 올라가는 거 계속 함께한 사람 말을 믿을래요? 여러분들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제가 영상을 자 월화수목금 그리고 일요일날 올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제가 딱 두 번 쉬었는데 두 번 쉰 이유가 뭐냐면 하나가 작년 8월에 골수기증이고 이번에 편도염 때문이에요. 근데 얘기가 뭐라고 나오는지 아세요? 이날 쉬니까 떨어지니까 쉰대. 그리고 제가 영상 올리니까 떨어진대. 난 영상 여기서부터 올리고 있었는데. 그럼 지금 두빌이 이게 정상 아닌가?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유를 <clears throat> 만들어서 그냥 갖다 붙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판단하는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리핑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장중에도. 네, 장중에도 제가 이렇게 계속 브리핑할 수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선물 거래량도 약하지 않아요. 두산에너빌리티. 하락했는데 선물 거래량이 약하게 안 나왔어. 어제 그렇게 선물 강하게 때려놓고 여기서 갑자기 선물 거래량 죽인 다음에 주가를 말려버린다? 다음 주가 옵션 만기일인데? 장중 호가창이 이따위가 돼 있는데. 장중 호가창이에요 이거. 여기서 의미 있는 하락을 왜 노네? 이거 복구하는데 이틀도 안 걸릴 텐데. 그냥 송기훈 대표 브리핑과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특히나 뭐 여러분들 뭐 스스로가 내가 주관을 가지고 있고 내가 철저하게 나만의 그런 규칙이 있어. 괜찮아요. 그럼 혼자 하셔도 돼요. 그런 분들은 수익 다 납니다. 진짜로. 자기 철칙 있는 분들이 허구한 날 손실 나는 경우 거의 드물어요. 철칙 세신 분들은. 근데 내가 자꾸 외부 의견에 흔들리거나 자꾸 이런 식으로 해서 물량을 지키면서 가야 되는 종목에서, 그러니까 중장기로 가야 되는 종목에서 단타 치거나 내지는 내가 일단 단기로 들어오긴 했는데 내가 지금 살짝 손실 구간이야. 근데 내가 여기서 잘라야 되나? 잘라보세요. 그 다음 어떻게 되나? 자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른 다음에 휴 내가 잘 잘랐다. 그 말이 월요일날 나왔었어요.
지금 월요일보다 지금도 고점인데 오늘 폭락했다고 난리 부르스를 쳐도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제가 가격 적어서 말씀드린다라고 하잖아. 저는 늘 여러분들께 뭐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뭐 매수매도 반복해가고 박스권에서 뭐 3% 4% 먹읍시다. 우리 매매 죽자 살자 합시다. 저 그렇게 한 적 없어요. 저 뭐라 그래. 지켜야 될 물량 그냥 지킬 수 있도록 제가 중심만 잡아드린다고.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될 거 아니야. 나가야 될 건 나가고. 제가 뭐 원전주라고 무조건 막 뭐 무조건 물량 꽉 주고 간다 이거 아니에요. 저 한전기술하고 BHI는 지금 절반 물량 수익 실현 들어갔었어요. 단기 고점 나왔을 때. 근데 유일하게 두 빌만 지금 계속 중장기로 제가 끌고 가는 거예요. 전략방 평균 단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깔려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분들도 아니 그냥 98,000원에 들어왔다 치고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수익률 수십 프로대 이상 볼 수 있다. 전 이렇게 보거든요. 사실 여기서 더블이 나도 이상할 게 없어요. 물론 시간적인 건 오래 걸리겠지. 시가총액 거의 펌핑이 나와야 되니까, 더블 나와야 되니까. 근데 그 정도 가능성도 열어놓고 가야 되는 원전주에서 그냥 오늘 올랐네 내일 떨어졌네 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진짜 그럼 끝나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진짜 <clears throat> 외줄 타는 느낌으로 가버리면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꽃길 위에 서 있는 건데 내가 서 있는 줄이 외줄이구나 하면은 진짜 거기서 끝나요. 흔들리지 않고 가겠다. 확실하게 중장기 종목에서는 중장기로 승부를 보겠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세요. 신청 끝납니다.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 정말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도해야 되는 타점이 오잖아요. 그럼 저는 말씀드려요. 가격 적어서 이 가격에 제가 추천드립니다. 매도 추천드립니다. 매도하세요. 근데 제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했거든. 안 했어요. 뭐 전략 매도 쳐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왜냐면 모두가 말했던 치명적인 결함이라고 말했던 것들이 나중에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었어. 나중에 보니까. 근데 그거 아세요? 그거 치명적인 결함이라고 난리치던 애들이 올라가면 다 사라지거든요. 본전 매도나 약손절하고 나간 거야. 여러분들. 거짓말 같죠? 여러분들 이거 맨날 중토방에 떠드는 애거든요. 네, 중토방에 떠드는 애인데 지금 얘 보세요. 뭐 말하는 것만 놓고 보면은 박살 난 것 같죠? 네, 박살 났잖아. 네, 절대 이거 못 간다 이러고 있잖아요. 그럼 얘 다른 거 매매한 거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요 근래 이거 한화솔루션 분위기 좋았잖아. 1월 16일 26,000 제자리로. 장난해 지금? 세력의 물량 털기 차트 중 1월 16일 날 이 소리를 했어.
1월 16일. 여러분들 지금 어떤 사람 얘기를 듣고 계신 거예요? 어떤 사람 얘기 듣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글 안 남기네? 하고 나간 거지. 그냥 조롱이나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물려가지고. 아니에요? 그럼 딴 거 볼까요? ABL바이오 이거 분위기 좋았잖아. 8월 7일 71,000원에 진입하겠습니다. 주포 형님. 18만원대예요 지금 ABL바이오. 보여드리는 거야 제가. ABL바이오 18만원대예요. 아까 8월이 마지막 글이었잖아. 그럼 이 근처 어디선가 얘 나갔네. 중장기 종목에다 단타 치다가 전형적으로 못 먹는 케이스잖아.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HLB도 있네. 이번에 입성했네. 뭐야, 두에빌 전고점 뚫었습니다. HLB는 오늘도 하락이군요. 4만원대 기다리면 됩니다. 1월 19일. HLB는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잘 아는데 날짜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 쓴 날짜. 오늘도 하락이군요. 전고점 뚫었습니다. 1월 19일. 자, 여러분들 할 일 없으니까 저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런 사람들이 하는 말에 여러분들이 휘둘려가지고 아 이거 중장기 안 되겠다 잘라야겠다 해서 잘랐는데 그 자리가 순간적으로 저점 캐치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럴 때 매도했는데 이거 이틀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사야 되거든? 이제 돌파하나? 볼린저 밴드 넘어가나? 샀는데 다시 떨어져. 아씨 팔아야 되나? 팔았는데 갑자기 멈추더니 또 들어. 그럼 또 들어오시게. 이 짓거리를 할 이유가 있었나요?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우리? 아 냉정히 말해봅시다. 그럴 이유가 있었어요? 없었어. 당장 오늘 저녁이라도요. 마누가 얘기 또 나와버리면 지금 그 협상 결렬되고 완전히 박살나서 그냥 이 판 얻고 나간 것도 아니야. 진행 중인 거야. 그리고 미국이 투자할 때 조선하고 원전을 먼저 말했어요. 왜냐, 원전은 지들이 시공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인력도 없고 무조건 기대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대한민국도 협상 카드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얘기가 이쪽에서 미국발 뉴스만 해도 지금 등장 가능성이 지금 요 앞쪽에 열려있다라는 건데 왜 이 가능성을 보고 있냐고. 이유가 그냥 얘네들 투맨데. 누구 말을 믿을지 생각해보세요. 중심 잡으면서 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